저 오늘, 어제 오늘 데이트 못해서 서러운데, 김진웅님 저랑 데이트 하실래요? 지금. 데이트 하실래요? 지금? 저랑.
<laughs> 전화가 왜 하셨는지 전화했더니만 주차 위반 딱지가 왔대. <laughs> 저 여자 많아요. 예, 제 여자 많은 거 인증해드릴까요? 저 지금 바로 전화할 수 있는 여자도 있어요. 봐봐요. 감사합니다. 진짜 전화 받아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연희님. 여보세요? 연희님.
네?
아, 제가 지금 방금 저도 전화하면 전화 받아주는 여자 있다고 했는데 정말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그 시청자분들한테 또 지금 또 까오 상할 뻔했거든요. 방금 항아님은 부재중이고 그 연희님한테 전화하니까 바로 받아주셔가지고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봤죠? 봤지? 봤지? 나 이런 남자야, 얘들아. 어?
얘들아, 이거 안 받았어야 되는 겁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예.
뭐야.
제가 오늘 제가 또 카톡 오랜만에 와가지고
잠시만요.
영상 돈에 터졌나 보다, 얘들아. 어, 기다리죠.
네, 잠시만요.
예.
뭐야, 저거? 진홍님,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제가 오늘 딱 눈 뜨면 이십육 일길 기도하면서 눈을 떴는데 여덟 시인 거예요. 그래서 방송을 켰죠. 키자마자 사람들이 또 이제 자기들 어디 갔냐, 갔다 왔냐고 우리 시청자들한테 물어봤죠. 또 데이트 또 하고 왔으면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대리만족을 하려고.
네.
근데 한 명은 개를 산책시키고 왔대요. 그리고 한 명은 혼자 걸어가다가 너무 민망해서 옆에 있는 남자와 같이 기, 줄을 맞춰 걸어갔대요. 친구처럼.
<laughs>
그리고 한 명은 다섯 명이서 영화관 가서 강철비를 보고 왔다고 하네요. 그 얘기 듣자마자 점점 어, 우울해지고 어, 어, 너무 우울해지는 것 같아서 네, 예, 예.
남자 다섯 명이서?
그 얘기를 듣다 보니 너무나 너무나 우울한 나머지 제가 보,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겠다고 나, 나도 이제 여자 많이 있다고 카톡 문자 많이 오고 전화도 많이 온다고 그 순간 전화가 온 거예요.
어, 어, 아, 어!
저한테. 그래서 전화를 받았죠.
누가?
아버지가 주차 딱지 날라왔다고 돈 내래요.
아, 어디,
<laughs> 그래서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삼만 이천 원이라는 주차 딱지를 받았어요. <laughs> 그리고 그리고 바로 나도 여자 전화하면 받는 여성분이 있을 거야 하면서 전화를 했죠.
그러셨구나.
근데 바로 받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아, 제가 첫 번째, 저한테 첫 번째로 전화한 거예요?
제 일 번은 연인은 기호 아니겠습니까?
아, 그,
첫 번째로 전화한 거죠.
아, 진짜요?
그럼요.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저
왜요? 왜요, 왜요?
내가 처음으로 생각나는 사람이 바로 너라서?
진짜요? 아닌 거, 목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좀 약간 설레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첫 번째가 저, 저였어요? 그러면은, 저 두 번째로 전화해 주세요. 첫 번째는 좀 그래요. 두 번째로 전화해.
우리 시청자분들이 네가 A니까라는데 그게 무슨 뜻이야?
네?
에? 에? A, B, C 순서라고.
저가
뭔 소리 아니에요. 제가 얘기한 거 아니고요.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 예.
아니, 김진홍님 어떻게 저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A, B, C 순으로 전화하는데 내가 A라서 내가 첫 번째로 전화한 거라고?
근데 제가 얘기한 건 아니고 시청자가 얘기한 건데 A는 맞잖아요.
법정에서 봅시다. 법정에서 봐요. 제가 오늘 입술 색깔을 제 스웨터 색깔이랑 깔맞춤 했거든요.
아, 빨간색 옷 입으신 거 오늘이에요, 이거 영상이? 이 영상인가? 근데 슬퍼 보여요. 되게 저렇게 음 하는데 슬퍼 보이냐 나는 왜?
그게 돈을 주셔서 돈을 받아서 좋은데 멘트가 뭐였냐면 누가 어디 갔나요? 아, 크리스마스는 아직 안 갔어요. 라고 만 원을 주시면서 저를 때리더라고. 저 오늘 어제 오늘 데이트 못해서 서러운데 김진홍님 저랑 데이트 하실래요? 지금. 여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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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지금 그런, 예?
안 하실래요? 데이트 하실래요? 지금? 저랑. <clears throat> 그냥 그,
그 제가 근, 근 오 년 만에 이런 얘기를 여자한테 들어봐서 제가 바로 반응을 못해서 미안합니다.
아, 진짜요?
이럴 땐 뭐라고 해야 되냐 얘들아?
예.
그러면 제가 지금 야!
저랑 손잡고 데이트 가실래요?
아, 예, 그래서 지금 잠실로 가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요. 오실 필요 없어요.
왜요?
그, 그냥 간단하게 아이디랑 비밀번호만 쳐, 쳐, 치시면 돼요. 우리 같이 소환사의 협곡 가요.
벌써 켰어요.
들어오세요. 같이 하게.
그러면 우리 다 데이트 못한 사람들끼리 소환사의 협곡 데이트 제대로 한번 가볼까요?
네.
여러분들 부럽죠? 저 데이트 갑니다.
반가워, 친구들.
여러분, 저도 데이트하러
눈 마주칠
저 데이트 가요.
가요.
우리 산타를 찾아가 뭘 하고 있나 볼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어머니, 저, 저 아들내미 데이트 지금 가야 되니까 그 티비 소리 좀 줄여주세요. 어머니 부럽죠? 저 데이트 가요? <laughs> 그 첫 번째 선택한 게 잘못되신 것 같은데?
저, 근데, 저 원딜, 저 원딜, 원딜, 어, 데이트 신청 제가 했으니까 제가 한번 하게 해줘요.
예?
하고, 하고 싶은 거.
그러면 아, 첫 판이니까 알았어. 너 언제라고? 오징어는 너가 사.
네, 달달하게 한번 가보죠. 달달하게.
그, 그래 연희야.
그럼 저는 <clears throat> 오빠라고 부를게요, 오빠.
나는 그럼 자, 자기? <laughs>
아!
데이트하시느라 바쁘셔서 못 보신 것 같은데요.
아이, 자,
아니면 오늘은 안 받으시나요?
아이 연희야, 오빠가 데이트에 지금 약간 눈이 멀어서 잠깐 놓치고 갈 뻔했다.
오빠, 오빠.
우리 쿠키가 미션 걸어준다고 하네.
저 도망가려고 더블유 먼저 찍었어요.
네, 더블, 더블, 아, 더블 괜찮아. 걱정하지 마. 괜찮아. 어, 쳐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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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고 가야지.
도와주고 오세요.
어, 아니, 쳐주고 가야지. 야!
오빠, 나한테 지금 하는 거야?
아니, 잭스, 잭스, 잭스한테 얘기한 거야.
헐.
아, 내가 어떻게 연인 너한테 화낼 수가 있니? <laughs>
오빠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아니, 뭐, 처음부터 뭐야, 이거. 나 이런 식의 연애면은 안 해.
오빠 변했어.
변하기 뭐, 지금 오늘 처음 만났는데. 쳐, 쳐, 쳐!
무서워서 아무것도 못 먹겠죠.
아, 그래?
<laughs> 음, 모르겠어.
<laughs>
할 줄 모르겠어.
어, 그래. 또, 똥말이야? 왜 그러지? 화장실 가고 싶어 하는 거?
원래 남자친구한테 이렇게 애교 있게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나도 모르겠다. 잭스, 잭스? 뭐하냐, 잭스야?
괜찮아요?
실화야? 와!
아,
<laughs>
이게 뭐야?
야! 야, 뭐냐, 이거. 딜교를 너무 쫄지 말고 좀 해봐. 말파니까, 말파.
아, 근데 말파 때리면은 또 캐틀이 나 때려서.
아니, 그거 잘해야지. 그러니까 웬, 원딜을 왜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괜, 괜찮아? <laughs> 어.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Nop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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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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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살려줘, 살려줘, 잡아야, 다 잡아줘. 어! 어! 아!
아, 오빠 죽었어? 어, 나를 지키고 오빠가 죽었구나. 역시 듬직해.
어, 그래, 그래. 어, 너가 죽는 것보다 오빠가 먼저 죽을게. 너 지키려고 내가 살았다.
그치. 어, 아, 듬직하다.
이런 게 서포터의 임무거든.
음.
원딜 살려줘야 되거든.
와, 진짜 멋있다. 오빠, 나 이거 더 무서워. 이거 밟아줘.
내가 밟으면 내가 죽어. 어, 미안해.
음, 안 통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딜교 좀 하자. 잡아야지. 왜 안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 괜찮아?
괜찮아요?
아프, 많이 아프죠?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뭐, 어, 복수해줄게, 복수해줄게요.
오빠, 쟤가 난 죽였어.
계속 죽어.
계속 죽으라고?
너가 죽어야 내가 돈을 벌어. 어. 아, 제발요! 제발요! 살려주세요!
잘 가.
너 살았어?
어.
야, 우리 원딜 어디냐?
적이 미쳐 날뛰고
야, 뭐해, 원딜! 타워나 깨, 타워나! 아이, 삼 대 센데, 이거! 타워도 못 깼어?
아유.
빨리 언제 와, 언제 와, 언제 와?
여기 있잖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어? 잘하고 있어, 괜찮아. 내가 계속 지켜주고 있어. 사 데스 했어? 멘탈 잡아, 괜찮아. 야, 쟤네들 왜 남 탓하냐, 저 우리 팀? 저 얼마나 잘하고 있는데, 연희가, 그지? 투타루. 오빠 케어해줄게. 진짜, 르블랑 너 진짜? 오빠 케어해줬어? 그 신경 쓰지 마. 그 차단해버려, 연희야. 쟤 진짜 이상한 소리만 하네.
알았어요.
차단해! 저런 거에 흔들리지 마.
저 씨에스 다 따라왔어요.
Good! 이백 개, 삼십삼 분인데 이백 개면 정말 잘하고 있는 거야. 잡자.
나이스!
잡자. 오빠 믿어. 오빠 믿어. 둘, 셋, 간다.
오케이, 오케이. 죽었어. 아, 저거, 아.
됐어, 됐어. 장판, 장판, 장판!
람머스.
피피!
람머스.
뭐야? 잘했어. 야, 내가 강한 정신력 줬어.
절대 딜량 보지 마요.
야, 연희야.
네?
오빠 안 봤어야 되는데 봤다. 야, 흡연실로 와. 야, 왜 그래? 잘했잖아.
오빠, 오빠, 나 이제 진짜 원딜 안 할게.
야, 오빠 얘기했잖아.
어?
오빠 크리스마스에 우리 데이트 피씨방에서 하는 거 아니라고. 그러니까 원딜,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게.
아, 그러면 갈 데도 없잖아. 맨날 피씨방 다녔는데.
아, 그래. 야, 근데 진짜 원딜은 하지 마라. 어? 야, 아무리 사랑해도 원딜은 아닌 것 같아. 어?
알았어. 나 이번에 진짜 원딜 안 할게. 미드 갈게.
미, 뭐? 그래.
나 미드 갈게, 미드.
야, 오늘 어차피 헤어질 거. 그니까 미드 가. 아, 사장님, 근데 이거 마우스가 너무 안 좋아.
라이브도 쉽지 않은데.
그리고 사장님, 그 모니터가 원래 흑백이에요, 원래 여기? 아니, 모니터를 바꾸셔야 되는데?
아, 아니, 안 그래도 그 모니터가 회색이라서 게임이 안 돼요.
연희야,
응.
크리스마스 선물로 주차 위반 딱지와 강등 선물 고맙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내가 골드 삼을 어떻게 갔는데? 어떻게 갔는데?
나 때문은 아니잖아. 피씨방.
빨리 stupid, stupid, stupid!